그러니까 나 지금 찍으려고.
빠져든다, 빠져들어.
너무 웃겨.
오늘 낮 별로 안 잤지, 드리. 아니, 너무 피곤해 보이는데. 한 번 봤고요. 한 번 더 볼 거야?
<laughs> 스우파 봐야지.
스우파?
우리 마지막 장면 너무.
호두개 보러 나왔어.
우리 왔어, 우리 애기 왔어.
지금 이제 밥 끝났어.
아니 트리가. 어, 이거 지금 생방송이야?
어, 어.
생방송? 트리잖아.
난 2시 아니고 새벽 2시 반인 거 봐. 7화까지만 올라온 줄 알았는데.
내가 분명히 처음에 재미가 없었는데 우리 인간
혜영이 내일 파마머리 하고 싶다 그래서 머리 따주고 있어요.
슬로우 모션 아니지?
아니지. 저희 너무 예뻐가지고. 잘 잤어요. 공주님 잘 잤어요.
소리 좀 늦게 나와?
최고의란 뜻입니다. Superb. 뛰어난, 최고의,
이 소스는 뭐야? 칠리 소스야? 칠리 먹어야지. 마요네즈. 아니, 이런 올리브 오일을 무슨 3년 만에 사보는 것 같아요. 아니, 애가 모래를 바꿨더니 또 화장실을
카사바스 허니.
카사바랑 벤토가 섞인 모래입니다.
와우.
이렇게 화장실 너무 싫어서 묻지도 않고 나오고, 얘가 원래 이러지 않거든요. 여러 가지 그런 모습이 보여서 바꿔보겠습니다. 트리 새 화장실 갈 거예요? 새 화장실 갈까?
오.
가위로 자르면 더 심하지 않겠어? 예쁘다. 진짜 카사벤토네. 이건 약간 디자인을 위한 그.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사막 가는 많이 되겠군. 와, 7cm 깔라는 거 진짜 많이 깔라는 거네? 아니었더니 막 똥을 막 여기저기 쌌잖아. 그 트리가 좋아하던 그 bento인데 말이지?
궁금하다, 궁금하다.
트리가 얼마나 좋아할지 궁금하네. 그던 써유랑 섞여있는 느낌이라지? 오, 엄청 좋다 이거 트리야. 어때? 맞춰줘야 돼.
트리야, 화장실 가.
응.
<laughs> Come on, girl.
밍이가 하루 종일 공부만 해요. 이게 하루 종일 공부만 해. 어떻게 사람이 쉬는 날에. 응?
Lovely.
걱정하는 거 내가 다 방법이 있어. 이렇게 올립니다.
어, 좋아.
You know? 밍이도 한 입 먹을 거야?
Yes, please.
Yes.
Going.
Great.
경찰청 새 창탈 차례 그거네. 경찰청 창창창 내가 기른 기린 그림은 강갱 공장 공장장.
아, 틀렸잖아.
오, 트리 나온다. 트리 왔어? 우리 강아지 왔어? 콩콩 왔어? H H H.
야. 태민. 바보.
어, 이뻐.
트리가 왜 안 비키지? 내가 깔고 앉아도? 트리야, 좀만 이쪽으로. 응. 거기 앉아봐. 옮겨 붙었어? 에휴, 정말.
저기 간식 드리고.
여러분, 저희는 휴일 밥을 납작당면 추가했어요.
이거 무조건 1인분만 시켜도 되네.
그치?
Like any day. But there are some things like the kid thing.
오, 칭찬받는데. 오, 때렸어. 오, 멋있어. 오, 멋있어, 멋있어. 좀 큰 거랑 싸우는 느낌이 나. 칭찬해? 갑자기 칭찬하라고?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잡혔네. 아이고, 새가 잡혔어. 어우, 싫어, 어우, 싫어.
아니.
아이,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하네. 어이구, 오, 카메라 내치지 않고 새만 잘 잡네. Good girl. 몇 초 기다릴지도 안다, 이제.
바꿨어 이제.
앉아. 그렇지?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우리 애기. 여러분, 저 여름 감기에 걸려서 너무 힘들어요. 목이 너무 아프고 진짜 여름 감기 조심해야지 매년 생각하면서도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하는 거죠? 네. 성으로 오해하시는 분들 있죠. 그거를 꼭 해야 되는 줄 알고 외우셨다는 얘기구나.
인터뷰 같은 거 답을.
네네.
포커본이에요. 토크 끌어내고 호흡 끌어내고.
모락모락. 통박.
아우, 맛있겠다.
People we came here with, but.
궁금했어.
GS 프레시 하우. 와우.
궁금해.
한 달 정도 샤인머스켓이 안 보였었죠? 와우.
끝. 망고.
이거 특별한 샤인머스켓이네.
망고. <laughs> 귀엽다. 특별하대.
너무 싱싱해. 다시마는 어디 있어?
아니, 다른 다시마.
<laughs> 자기 유통기한까지 보지 않았어?
어떡해?
진짜 너무 귀엽다.
미역 다 준비됐는데 미역이 너무 적어서 밍이가 미역 사러 갔어요. 갑자기 밍이가 나가니까 트리가 <laughs> 편하게 자다 말고 나와서 밍이 기다려요. 다른 미역 시켰으면 되는데 참.
이게 비슷하게 생각해봐야 돼.
다르지 않나?
우와. 야, 채로 먹을까? 우리 채로 먹고 살까?
We are alike. 그러면 우리는 똑같아요가 they are alike. 그들은 똑같습니다. 그것들은 똑같습니다가 되겠죠. Alike.